반갑습니다. 어, 며칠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를 비롯한 우리 교역자들 모두든 평안하게 하루하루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지금 어려운 때입니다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하루하루를 평안하게 지내고 또 의로운 오른팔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사업장, 직장 다니시는 모든 곳에 지켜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어떤 때보다도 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을 잘 지키셔서 하나님의 믿음의 본을 만방에 드러내 보이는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걱정 가운데 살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우리 사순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재의 수요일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이러한 때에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하고도 또 보다 거룩한 모습으로 사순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의 전통의 때에는 사순절의 때에 죄를 가지고 자기의 이마에 십자가를 그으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사순절을 시작했다면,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개인 위생으로 삼십 초 동안 우리 손을 씻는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손을 닦기 위해서 손을 모으고 물을 대면서 비누칠하는 동안에 잠시 동안 눈을 감고 이 땅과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의 빠른 퇴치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짐으로 여러분이 사순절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만남으로 변화받은 사람들의 모습으로 새벽 제단을 쌓을 텐데 여러분 그 말씀들을 가지고도 함께 기도하며 사순절을 극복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여러분 건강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도 환자들 때문에 여러 가지의 또 여러 가지 환자들을 위한 치료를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의사들, 간호사들, 공무원들, 방역단체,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하고 있는 질병관리본부라든지 방역당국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격리되어 있는 환자들, 또 증상 때문에 자가격리하고 있는 사람들, 두려움 가운데 염려 가운데 있는 사람들 치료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육이오 때에도 하나님의 예배의 문이 닫히지 않았는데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배의 문이 닫혀져 있는 교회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시금 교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교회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이민족에 옛날 옛날 애굽의 때의 장자의 재앙 때 문설주에 섰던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집은 그 재앙을 넘어가게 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의 집은 넘어가게 하는 축복이 또는 은혜가 허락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기회에 신천지의 실체를 알게 하시고 더 이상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없기를 위해서도, 그리고 거기서 속히 돌아오는 그러한 신앙을 회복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때일수록 믿음을 잃지 않고 더욱 믿음을 굳건하게 잘 지키시고 가정예배 및 개인의 경건 생활에 여러분 집중해 주셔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또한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 불안해하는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좋은 소문을 만방에 퍼뜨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충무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이 땅, 이 백성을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